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이사를 가기 때문에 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옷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옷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다 정리를 하고 필요한 것만 가져갈 계획입니다. 이미 지금 커피 머신 뭐 이런 거 도구, 주방 조리 도구? 이런 것들은 몇 개 챙겼는데 이제 요런 짐들 절대 절대 이건 더러운 게 아닙니다. 나름 이 안에서 정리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걸 보여주고 싶은 게 아니라 이거 이제 여기 책들, 뭐 샤워용품, 화장품, 잡동사니 책, 잡동사니 뭐 이렇게 가방 이렇게 챙겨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많네? 되게 챙길 게 없을 줄 알았는데 챙길 게 많네요. 열심히 챙겨야죠. 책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것보다 더 있는데 어떡하지? 여기만 정리했습니다. 이거 만화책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가져가야 되는데 여기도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 지금은 금요일이고요. 그 컴퓨터 가져가야 하고 지금은 10시 좀 넘었고요. 졸립네요. 화장 다 했고 컴퓨터도 분리했고 조금 더 준비한 다음에 저거 짐을 차에 실으면 됩니다. 계약할 집으로 갑니다. 기분이 묘하네요. 도착!
어딨어?
창고도 있어요.
지금은 토요일 거의 밤 11시가 좀 넘었고요. 집에 갔다 왔는데 커튼이 없어가지고 못 자겠더라고요. 조심하는 게 좋으니까 또 내일 오전에 커튼 기사님이 오신다고 해서 오전에 일찍 가려고 합니다. 지금 다이소 가서 여러 개 조금 당장 필요한 것들 사오고 먹을 거 조금 사오고 정리를 해놓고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가구 들어오기 전 집을 찍어 놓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요. 이쪽은 신발. 우선 신발장도 정말 많아요. 이렇게 신발을 했는데 이게 분리가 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밑에 칸을 분리해서 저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직 뭐가 없는데 여기다가 공구를 넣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방금 들었어요. 이대로 까먹었으면 이 영상을 보면 되겠다. 바로 옆에 있는 수납장인데 이렇게 가방부터 해서 그냥 다 일단 보관해놨어요. 얘도 분리가 되네, 그러면. 아, 좋다. 이건 나중에 정리할 거예요. 이대로 안 둘 겁니다. 그리고 쓰레기통도 없어서 방금 마트에서 짐 넣어가지고 온 쓰레기 봉투를 손잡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임시로 걸어놨고요. 다이소에서 사온 수건 돌리고 있는데 진짜 조용해요. 들어보실래요? 정말 조용하죠? 인덕션 이렇게 두 구가 있고 커피 머신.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이거 진짜 추천! 제가 원래 커피 머신을 썼는데 맛이 확실히 다르잖아요. 일반 커피숍에서 먹는 것보다. 그래서 좀 안 먹게 되다가 좀 비슷하게 먹고 에? 어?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거? 어? 이거 어떡하죠? 어머, 내 허벅지가 눌러버렸어. 어머. <laughs> 정말 당황스러워. 이거 허벅지를 이렇게 눌릴 일이냐고. 이거 헹굼 탈수 모드로 지금 해놨거든요? 모르겠다. 어차피 수건만 해놓은 거라 나중에 다시 한번 빨죠 뭐. 이모께서 사주신 거예요. 첫째 이모께서 사주신 건데 예쁘죠? 따뜻한 차 가끔 땡길 때가 있더라고요. 아, 나도 점점 따뜻한 게 땡겨. 어떡해? 이거 좋아요. 물도 잘 나오고 걱정했거든요? 이렇게 얇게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콸콸콸 잘 나와요. 간단하게 먹을 시리얼 이렇게 사다 놨고요. 그리고 <laughs> 저 컵 진짜 미친다. 이거 어떤 친구한테 선물을 받은 건데 정말 그 친구가 참 센스가 넘쳐요. 시리얼 볼. 이거 일회용 말고 제가 여기 코코볼을 사놨거든요. 원래 콘프로스트를 제가 좋아해서 콘프로스트 봉지로 된 거 살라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코코볼로 샀고 거기다가 먹을 시리얼입니다.
이거는 제가 뮤지컬 보러 갔을 때 썸싱 로튼이라는 뮤지컬 혹시 아시나요? 이거 뮤지컬 보러 갔을 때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 제주 삼다수 저 이거 처음 봐요. 이거 라벨 없는 거. 이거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계란 조그만한 거 이렇게 사다 놨고요. 그리고 이거는 냄비 끓일 때 필요해서 식초 사놨고요. 홈런볼, 물, 역시 스팸 있어야죠. 그리고 참치. 근데 참치 너무 커가지고 저거를 <laughs> 어떻게 먹어야 할지. 그리고 옷들랑 이거 과자랑 제가 일반 투명한 물을 잘 먹질 않아가지고 보리차를 좋아해서 하늘보리, 특히 하늘보리 진짜 좋아해요 제가. 이거 항상 흥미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보라색 밥이라고 하는데 뭐 다들 아시잖아요, 보라색 밥. 냉장고는 이렇습니다. 여기에다 식탁을 둘 예정이에요. 여기에다 전신 거울을 둘 예정이에요. 이렇게 크게 하나 전신 거울 크게 두고 여기는 제 책상인데 지금 아직 짐 정리를 저기 선 정리도 해야 되고 짐 정리도 해야 돼서 아직 깔끔하진 않는다는 점. 제가 쓰는 컴퓨터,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아이맥을 사야겠어요. 안 되겠어. 이거는 사고 싶은 병에 걸려가지고 사야지 않는 병이거든요. 뭔지 아시죠 다들? 그래서 이렇게 아이맥 둘 예정이고요. 여기에 매트리스를 둘 거거든요. 매트리스도 샀는데 아직 다음 주에 배송 온다 해가지고 <laughs> 있는 게 없죠? <laughs> 저의 랜선 집들이는 아직 아니지만 집이 바뀌기 전에 그러니까 가구가 다 들어오고 진짜 정리가 다 되기 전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리면서 이사 브이로그를 저의 집이 가꿔지기 전 모습과 다 가구 사고 그러는 거를 한번 브이로그로 찍어봤는데 <laughs> 편집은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사실 너무 귀찮기 때문에. 아니야. 하지만 난 할 거야. 올해는 좀 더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다음에는 아마 가구가 오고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인데 다음에 또 봐요. 안녕.